자, 이제 지수함수의 미분, 로그함수의 미분. 자, 하나씩 한번 확인을 해볼까? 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승입니다. 도함수 찾아보래. 정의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더하기 h 빼기 f의 a가 되는 거지? 지금은 x니까
네.
L X W H
이렇게 되겠네.
A
어, 네.
이해됐어?
네.
그냥 정의대로 쓴 거다. 자, h가 영으로 갈 때 분자에서 a의 x승이 공통인 건 뭐야?
네. A H 마이너스
이렇게 남네. 얘는 h 영향 안 받으니까 실수배.
아,
네.
그럼 이제 h가 영으로 갈 때 h에 대한 스토리가 만들어진 거 맞니?
네.
그럼 얘를 x가 영으로 갈 때로 바꿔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그렇죠?
아까 이거 뭐였는지 기억나니?
L A
엘엔에이.
네.
그래서 결과가 누구야? 에이엑스승 엘엔에이.
L A.
그래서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승일 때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에이엑스승 엘엔에이가 곱해진 값이 된다. 이게 지수함수의 미분 첫 번째. 내용은 똑같지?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얘가 일반형이야.
네.
그럼 여기에서는 a가 뭐로 바뀐 것뿐이냐?
이.
자연상수 요걸로 바뀐 것뿐이지.
네.
네.
그럼 결국은 자연상수 x승의 도함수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E S.
자연상수 x승.
네.
자기 자신이더라. 맞지? 매우 특수한 경우지. 미분했더니 변하지 않는 도함수가 자기 자신과 똑같아. 그래서 되게 중요해.
오.
간단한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해. 그래서 대학교 가서도 이 내용을 활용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내용이 만들어져. 도함수가 자기 자신과 같은 유일한 함수야. 도함수가 자기 자신과 같은 유일한 함수. 수학적으로는 계산시 편한 함수가 되겠지만 너네 입장에서는 수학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함수가 되는 거고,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지수함수의 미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로그 a의 x, 얘의 도함수를 마찬가지로 확인 한번 해보자. 정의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로그 계산 로그 a에 일 더하기 x분의 h가 될 거야.
네.
자, h가 영으로 가면 얘가 일로 가는 거 맞니?
네.
그럼 여기에는 얘 빼기 일의 역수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지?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h분의 x. 그럼 이 앞에는 얘의 역수가 다시 곱해줘야 되는 거 맞니?
네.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뭐랑 뭐랑 약분이 되냐면 h가 약분이 된다.
H.
아,
그러면 이 x분의 일은 limit에 영향 안 받아.
네.
H가 영으로 갈 때요. 로그 a에 일 더하기 x분의 h에 h분의 x가 되고, 얘가 limit와 만나서 정의가 되지.
예.
자연상수로. 그럼 누가 되는 거야? x분의 일에 로그 a의 자연상수
ln A.
ln a가 되는 거 맞니?
네. 마음대로 돼 있어.
됐어?
왜 로그 A의 E가 아니라 로그 E의 A가 ln A 아닌가요?
그럼 이거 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지.
네.
그러니까 얘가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됐니?
네.
네.
얘는 얘의 역수가 ln a. 그래서 분모에 ln a가 추가가 되는 거야.
그죠?
네.
그러면 세 번째 게 뭐가 되는 거야? 로그 a의 x의 도함수는 x ln a분의 일이 된다. 됐니?
네.
그럼 네 번째 건 누구겠어?
ln x일 때
그치? 에프엑스가 ln x일 때. 그럼 얘가 일반형이니까
대입만 해주면.
a 대신에 자연상수 대입하면 x분의 일 되는 거 보이지?
네.
그래서 ln x의 도함수는 x분의 일 된다. 기억하기 쉬운 도함수 중에 하나기는 하지만 수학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함수 중에 하나야. 그래서 이제 미분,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은, 도함수는 노란색으로 박스 친 게 일반적인 두 가지 내용이고요. 빨간색으로 박스 친 얘네 둘이 특수한 형태이기는 하지만 얘네 둘과 얘네 둘의 쓰임새가 약간 좀 달라. 물론 쟤네들을 뒤쪽에 가면 다른 미분법을 이용해가지고 증명하는 이론들이 되게 많아. 근데 지금은 정의를 이용해서 변형하는 연습을 해두고 어찌됐든 도함수의 공식이니까 기억을 해둬야 된다. 얘를 이용해서 이제 지수함수의 도함수까지가 마무리되고 로그함수의 도함수까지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네.
직접 증명하는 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정의를 이용한 증명을 해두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럼 너네가 이거를 다른 관점에서 조금 해석하는 방식도 필요한데 이건 수투하고 좀 연관지어서 이제 문제풀이를 다른 관점에서 조금 해석을 해보자.
네.
어, 어떤 거를 보실 거냐면요. 음, 삼백육십사 번 한번 봐봐.
네.
결국 극한값 계산한다라는 얘기는 연속함수인 경우에는 우리가 미분 가능한 함수인 경우에는 도함수로 확장지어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
네.
자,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연상수 x승 빼기 삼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돼 있어.
자, 이거를 원래는 극한적으로 설명할 때는 이렇게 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연상수 x승 빼기 일을 써주고요. 삼의 마이너스 x승에 마이너스 일을 해준다.
네.
그러니까 얘 따로 얘 따로 해서 극한값 계산을 해줘서 바꾸는 게 극한적인 계산이야. 근데 나중에 되면은 이건 정의를 자꾸 까먹으니까는 자꾸 써야 되는 거거든. 은근히 학생들이 정의를 많이 까먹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은 이거를 야, 이게 비효율적이다 라고 느끼고서 이제 얘를 에프엑스라고 설정을 하지. 그럼 얘가 뭐로 바뀌냐면 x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제로.
그쵸.
네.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니까 순간 변화율이잖아?
그렇죠.
에프 프라임 제로. 그럼 에프 프라임 x를 구하는 거잖아?
네.
그럼 자연상수 x승의 도함수는 자기 자신이고.
이
됐어?
네.
에이엑스승을 미분하면 a의 x승 ln a라고 했어요. 그럼 저기서 a는 삼분의 일 맞아?
네.
그럼 삼분의 일의
X
X
x승의 ln
ln
삼분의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
자, 이거 처리하면 얘랑 부호가 반대가 되지.
네.
네.
그럼 자연상수 x승 더하기 삼분의 일의 x승 ln 삼이 될 거고.
X ln 삼
그럼 f prime 제로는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되는 거지.
네.
그럼 얘네들 일로 되는 거 맞니?
그쵸.
ln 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ln 삼, ln 삼 더하기 일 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됐어. 그러니까 극한 이 계산을 하면은 이쪽이 좀 미분하고 연관되니까 편하긴 하는데 정의를 까먹어. 희한하게. 이해됐어?
네.
그래서 자꾸 이제 극한의 정의하고 미분하고 연관시켜서 어떤 게 더 편의성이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직접 계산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미분하고 뭐 수투에서 했던 내용하고 다 연관되는 내용이라 그냥 결국은 계산하는 것밖에 없어. 이쪽은.
네.
그럼 지수 로그 함수의 미분까지가 어느 정도 극한과 미분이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 다음 내용은 이제 삼각함수에 대한 극한과 미분으로 바뀌어요.
네.
여기 삼각함수 극한과 미분이 끝나면은 이 도함수의 활용 쪽으로 여러 가지의 함수의 미분, 여러 가지 미분법이라는 내용이 설명이 된다. 예, 교과 과정이 조금 이름 자체가 너네가 헷갈리게 돼 있어서 수열의 극한이라는 게 대단원이었어.
네.
이 안에는 두 개로 나눠지고 수열극한 그리고 무한급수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 함수의 미분이니까 극한과 미분이야. 첫 번째가 지수로그 극한 미분. 두 번째가 삼각함수 극한 미분. 그럼 너네가 지금 여기까지 하게 된 거야. 그치?
네.
세 번째가 여러 가지 미분법이라고 얘기를 해. 수투에서도 보면은 다항함수의 극한과 미분을 한 후에 또 다른 미분법을 배우거든. 근데 그게 여기서 별도로 분리되는 단원이 아니야. 다항함수의 미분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곱미분 하나 배우잖아. 맞아, 안 맞아?
네.
곱미분 외의 미분법들을 여기에서 다 배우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곱미분 포함 하면은 이것까지 포함하면은 총 일곱 가지가 나와. 미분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해가지고 일곱 가지 방식을 기억을 해야 돼. 그럼 이걸 이용해서 미분이라는 다양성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또 다른 방식으로 다 증명이 가능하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걸 배움으로 인해서 너네가 앞에서 했던 미분법들을 싹 얘네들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봐야 돼. 아, 이건 얘를 이용해서 쟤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칠 번을 이용해서 삼 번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증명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일곱 가지가 하나가 돼야 돼. 다 똑같은 방식이거든. 똑같은 방식을 설명하는 함수가 함수 형태, 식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 미분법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쪽부터가 이제 실질적으로 조금 형태별로 가게 되고요. 이 다음부터는 활용이에요.
도함수.
도함수 활용. 근데 도함수 활용은 수투에서의 도함수 활용과 똑같아. 접선에 대한 얘기가 첫 번째고, 극대극소에 대한 얘기가 두 번째고, 증가감소, 최대 최소가 세 번째고. 그래서 이쪽은 결국은 미분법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추론하는 이론밖에 없어. 그래서 이쪽은 내가 설명하지 않아. 수투에서 이미 할 거기 때문에. 다음 애가 이제 적분.
적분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법이 있고 여러 가지 적분법이 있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수투에서 등장하지 않는 정적분의 정의가 등장을 해. 그래서 이 부분이 설명이 조금 더 길게 갈 거야. 그다음에 활용 쪽에서는 이 적분법에서 활용되는 거니까 수투 적분에서 활용하고 거의 맞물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내가 설명할 부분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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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네 가지가 포인트예요. 이해됐어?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설명이 됐으니까 여기까지를 지금 문제를 확인을 해보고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 그럼 삼각함수 이제 미분과 극한이 어떻게 정의되고 삼각함수의 부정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설명을 하고 거기 맞춰가지고 새로운 삼각함수에 대한 이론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음. 네. 네.
여기가 좀 오래 걸릴 거야, 삼각함수가.
아, 상황 기억이 안 난다.
아, 여기가 좀 내용이 많아.
쌤, 그러면 지금 지수로그함수 미분까지 다 할 수 있는 거죠?
응. 근데 삼각함수 정의 이쪽이 지금 새로운 삼각함수 쪽을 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되게 많아. 단순하게 극한